뭐 우리도 이제 오늘 아침에 이제 베이비 스텝을 밟았습니다. 뭐 우리는 뭐 자이언트는 안 밟았지만 밟았다간 뒤지는 거죠. 어, 어쨌든 어, 오늘은 뭐 영 점 이오 올라가는 거야 뭐 다들 예상을 하셨을 거예요. 어, 하셨을 거고, 근데 그 내용을 좀 봐야 되는데, 내용을 좀 봐야 되는데 일단은 소수 의견에서 이게 그거 아시죠? 소수 의견만 이름을 밝힌다는 거. 다수 의견은 이름 밝히지 않아요. 어, 그리고 뭐 연준도 마찬가지겠지만 그 중앙은행의 통화정책이라는 거는 이제 그 정책의 신뢰도나 뭐 이런 것 때문에 웬만하면 반대를 하더라도 끝끝내 이제 자기가 설득이 됐고 찬성을 했으면 이제 다 전원 만장일치로 밀어줍니다. 음. 왜냐하면 연준이 예를 들어서 뭐 투표를 했는데 뭐 거, 겨우 육 대 오 뭐 이런 걸로 금리를 올렸다 이렇게 되면 시장이 혼란스럽잖아요. 그러니까 연준 안에서도 갈려 있다는 거니까. 그래서 그런 혼선을 피하려고 안에서 회의하고 물어 뜯, 뜯을 지언정 결정할 때는 밀어주는데, 그래서 자기는 죽어도 마지막까지 어, 이걸 받아들일 수 없다라고 하면 소수 의견으로 이제 이름을 남깁니다. 그러니까 나중에 거봐 내가 뭐라고 했냐 이거 하려고 하는 거지. <laughs> 다수는 뭐 다수였으니까 그냥 묻어가면 되는 것이고. 그래서 지금 뭐 지금 삼 점 오가 됐는데, 삼 점 오가 됐는데 여기서 이제 멈춰야 된다. 사실은 이제 오늘도 올리지 말고 동결해야 된다는 게 이제 두 분이 나왔죠. 주성, 어, 그 주상영 의원하고 신성한, 어, 의원께서 이제 소수 의견으로 이름을 콕 남기셨고, 그리고 이제 그 기자회견, 뭐 기자회견은 뭐 그냥 뭐 사실 그 사실 기대가 없었고, 왜냐하면 기, 기자회견에서도 지금 너무 완화 쪽으로 가면 또 시장이 또 김칫국을 드링킹할 수 있으니까 그냥 뭐 중앙은행 총재로서 할 말은 그냥 딱 한 것 같습니다. 그냥 물가가 우리, 우리가 목표하던 수준에 수렴하기 전까지는 어, 금리 인하 논의는 이제 또, 또 어떤 기자였지? 뭐 언제 인하할 거냐 해가지고 이제 하, 또, 어, 내가 옆에 있으면 이제 그냥, 어, 앉으라고 할 것 같은데 아직 그런 거 묻지 말라고 예, 했는데 이제 그때 이제 금리 인하 논의는 이제 시기상조다. 뭐 당연한 얘기를 했고요. 당연한 얘기를 했는데 그 한국은행도 연준하고 똑같습니다. 이제 성명서 뭐 이런 것까지는 아니지만 이제 통방문이라고 통화정책 뭐 어쩌고저쩌고 이거 발표를 해요. 그래서 오늘 발표된 거에서 이제 그, 그 올해 경제 성장률을 좀 뭐 일 점 몇 프로로 낮추고 한 것들이 이제 보도가 됐잖아요. 이게 그거에 이제 나오는 게 통방문이라는 게 있어요. 이게 보통은 이제 뭐 잘 안 보는데 뭐 우리나라 거까지 뭐 그렇게 안 챙겨봐도 되는데 오늘 이게 제, 눈에 들어온다니까. 이게 그 기자회견은 중립이었고 금리 결정은 약간 이제 힘을 빼는 그런 소수 의견 뭐 이런 게 있었는데 진짜 메시지는 사실 통방문에 있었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경제가 나쁠 것 같으니까 이제 속도를 줄여야 되는 거죠. 경제가 좋을 것 같다고 경제 성장률을 높이는, 높이면 물가 압력이 더 높아질 거니까 그 금리 인하를 얘기를 꺼낼 수 없지. 그럼 당연히 더 인상으로 가야 되는데 첫 번째가 올해 경제, 경제 성장률을 낮췄습니다. 그럼 이 말을 돌려서 말하면 뭐예요? 경제는 안 좋겠지만 물가 측면에서 보면 상승 압력이 줄어든다는 거지. 경제 나빠지는 거니까. 어. 그리고 그 이월 이후에 어, 물가 지수가 좀 이렇게, 그러니까 다음 달부터는 물가 지표가 좀 내려갈 수 있다. 어. 좀 미국도 내려가고 중국도 내려가고 유럽도 내려가니까 우리도 좀 내려갈 필요가 이제, 어, 확인이 좀, 어, 우리도 은근슬쩍 오 퍼센트까지 와 있잖아요. 요거 좀 이제 이제는 우리도 피크 아웃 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그 한은의 가장 큰 고민이 이게 가계부채는 줄여야 되는데, 가계부채 이거는 참 줄여야 되는데 그 비우량 회사채라든지 뭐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라든지 에이비씨피라든지 뭐 이렇게 그 회사채 시장 있잖아요. 어, 이게 되게 지금 신경이 너무 많이 쓰인다, 아, 라고, 아예 걱정이 된다라고 얘기를 했어요. 이게 걱정이 되면 뭘 하겠습니까? 어, 그런 일이 안 생기게 뭔가 협조를 하겠죠. 지금 그 국토부에서도 뭐 둔촌주공 살리려고 지금 뭐 이렇게 한 거 다 아시잖아요. 규제 풀고 뭐 갑자기 디에스알을 안 보고 디티아이를 보는 뭐 저, 대출을 내놓고 뭐 그 이 년 안에 팔아야 될 거 삼 년을 늦추고 하는 이유가 다 뭐 둔촌 살리는 거거든요. 왜? 둔촌이 무너지면 다 죽게 생겼으니까. 그러니까 가끔 뉴스에서 하, 뭐 물론 기자들 기, 기계적으로 하는 거겠지만 집값이 내려가고 있는데 이렇게 해가지고 오히려 또 하락세가 주춤해졌다. 그러면 뭐 꼭 그러죠. 그 집 없는 서민들은 뭐 이렇게 힘들어졌다. 그러면서 갑자기 뒤통수가 나오면 저 같은 서민들은 집값이 충분히 안 내려왔는데 여기서 멈출까 봐 걱정이고 그래서 집을 못 살 것 같, 그런 사람들이 집을 살려면 이억까지 떨어질 거예요. 어. 그리고 그런 사람들도 집 사면 집 사고 자기가 집 사는데 떨어지잖아. 그러면 또 우리는 가진 게 집밖에 없는데 왜 이렇게 또 <laughs> 그 얘기 할 건데. 아무튼 뭐, 어, 사람마다 뭐 상황이 있는 거니까. 그냥 어찌됐든 거시적으로 봤을 때 둔촌주공이 예뻐서가 아니라 그게 잘못되면 프로젝트 파이낸싱, 에이비씨 뭐 이런, 어, 뭐 씨피나 이런 것들이 다 깨질 거니까 어, 어쩔 수 없이 뭘 하고 있고 그걸 뒤에서 한은도 그걸 보고 있다는 사인을 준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정부하고 한국은행은 그 민간 자금 시장이 무너질까 봐 정말 고, 어, 그 걱정을 많이 하고 애를 많이 쓰고 있어요. 다행인 것이죠. 다행인 것이죠. 만약에, 만약에 부동산 가격이 떨어지는 게 무조건 좋다라고 생각을 했으면 그래요. 청산주의가 나오는 거죠. 집값 너무 올랐으니까 좀 빠져야 된다. 그러니까 둔촌주공 같은 게 뭐 날아가든 말든 근데 알아서 했을 때 진짜 날아가면 이게 오를 때도 오를 때는 잡긴 잡아야 되지만 원래 그런 거죠. 살이 갑자기 찌는 걸 막아야 되지만 일단 쪄버렸으면 그것도 갑자기 빼는 것도 문제가 있, 있잖아요. 그죠?
뭐 갑자기 빼본 적이 없어가지고 모르겠는데 <laughs> 그러니까 그 너무 어, 한 달에 오 킬로그램 이상 빼는 것도 건강에 굉장히 부담이 된다고 하더라고요. 어. 그러니까 이제 찔 때는 찔 때고 뺄 때는 뺄 때고 다 나름대로 그게 있는데 그냥 어, 뭐 예전 정부처럼 이제 하방을 만들고 싶었는데 하방이 나오니까 오히려 잘 됐다 확 밀어버렸으면 뭐 전세자금 대출 뭐 한 십몇 프로 갔을지도 모르죠. 음. 뭐 그건 뭐 메이비긴 합니다만 어찌됐든 어, 그 한국은행의 그 방송 그 통방문을 봐도 지금 정부가 하는 거에 대해서 이쪽으로도 굉장히 좀 고민이 많구나. 아, 그래서 의지가 있다 보니까 의지가 있다 보니까 지금 우리나라 채권 시장이 이제 갑자기 확 좋아졌습니다. 어. 그러니까 제가 톡방에도 말씀드렸죠. 그 씨디 금리가 지금 이틀 연속 빠져, 오늘 확인 못했네. 이게 나갔다 오느라. 작년 칠월 이후로 한 십팔 개월 동안 씨디 금리가 이틀 이상 빠진 적이 없어요. 어, 처음입니다. 아, 처음. 그러니까 이게 그만큼 이제 시, 어, 정부와 한은의 의지를 잃고 이거 망하지는 않겠지가 되니까 이, 그러면 지금이 제일 싼 거잖아. 그죠? 그러니까 위기가 확대되면 채권이 점점 싸질 거니까 뭐 오 퍼센트 할인 받을 거 칠 퍼센트 할인 받으면 되니까 기다렸다가 살 건데, 그러니까 사는 사람이 없으니까 더 가격이 떨어질 거 아니에요. 근데 어떻게든 뒤를 막아주겠다고 하니까 여기서 더는 안 빠질 것 같아. 그러면 오 퍼센트짜리가 칠 퍼센트 할인되기 전에 기다렸다가 이게 사 퍼센트, 삼 퍼센트로 올라가면 안 되니까 지금 매수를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오늘 금통위 하고 나서 우리나라 기준금리 삼 점 오가 됐는데 뭐 국공채 삼 년 이런 것들이 다 삼 점 사 뭐 이렇게, 그러니까 기준금리 밑으로, 어, 거래되고 있어요. 뭐겠습니까? 아, 이 기준금리 금방 내려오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그 결정적으로 뭐라고 했으면, 이게 통방문이라는 게 이번만 발표한 게 저번에도 발표했거든요. 근데 저번에 걸 보면 그 물가에 대한 그 걱정이 되게 많아요. 어, 이, 이 물가를 어떻게든 잡아야 되는데 약간 이런 분위기였다면 한 달 만에 오늘 열어봤더니 물가 얘기가 쏙 빠지고, 아, 프로젝트 파이낸싱이나 에이비씨피나 이런 회사채 시장을 살려야 되는데 걱정거리가 바뀐 거예요. 그러니까 물가가 걱정일 때는 어떻게 하겠습니까? 금리를 더 뭐 세게 올리든지 아니면 어떻게든 유동성을 쪼으려고 하잖아요. 근데 갑자기 물가 얘기를 안 하고 자금 시장 얘기를 한단 말이에요. 그럼 자금 시장을 걱정하면 자금 시장을 쪼겠어요? 늘리겠어요? 당연히 늘리지. 그럼 채권 트레이더들이 그, 그 보통 사람이 아닌데 그, 그게 답안지에 적혀 있잖아요. 그러면은 사는 거지. 음. 그랬더니 이제 오늘 그런 흐름이 보였던 겁니다. 그래서 뭐 직후에는 뭐 삼 점 사 밑으로도 내려가고 그랬거든요. 지금 다시 올라갔는지 모르겠네. 예. 그래서 뭐 거의 제가 봤을 때는 뭐 삼 점 삼사인가 뭐 거래되는 것까지 보고 제가 나왔거든요. 그것만 해도 지금 뭐 삼 점 오 훨씬 밑에 있으니까.
이거 보면 이제 인상 사이클이, 그러니까 한국이 금리인상을 먼저 했잖아요. 음. 어, 그래서 저는 금리인상, 예, 금리 동결도 먼저 할 거라고 봐요. 어. 사실상, 어, 제 동료들은 이제 이번이 마지막이 아니겠는가라는 얘기를 좀 하고 있고, 어, 저도 약간 그런 생각을 좀 갖고 있습니다. 어, 왜 물가 얘기가 빠졌어요. 물가 얘기가 빠졌기 때문에 이제 금리 하락에 배-, 그렇다고 바로 인하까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적어도 인상은 이제 거의 끝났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